어? 첫돌 축하해요. <laughs> 아, 저 짝.
엄마! <laughs> 또 깔아. 또 깔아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또 또 깔아. 짠! 통닭 시럽나?
<laughs> 요 사이즈로 하면 되겠다. 쭉.
요거보다 좀 작게 해라.
어. <laughs> 사짬이, 사짬이, 사짬이. 아이고, 이뻐.
생일 축하해.
<laughs> 난리 났다. <laughs> 이점아. 이점이 일로 오세요. 이점이. 세팅합시다. 우리 땅더미, 땅더미, 땅더미 맛있는 냄새 나지? 땅땅똥. 용점아, 일로와. 용점아.
아, 이거
용점아, 일로와.
한 개 더 해야 되는데.
<laughs> 일로 안 돼, 안 돼, 똑순아. 시끄러워, 진짜.
잠깐 저기
엄마마. 아우, 씨.
밟아니 말고.
어, 엄마. 괜찮아, 우리 땅더미. 아우, 우리 땅땅똥, 땅땅똥. 괜찮아, 그래, 괜찮아, 일로 와.
깎아, 다 깎아봐, 이거.
깎아, 깎아. 깎아, 일로 와. 깎아. 깜치 맛있겠지? 깎아, 용점아, 깎아, 카레야. 깎아, 깎아. 아따, 다 모이기 힘들다. 어, 일로 와.
깎아, 이거 깎아.
어, 이리, 이리, 이리 와, 카레야. 어, 일단 주자. 응, 깜숙이.
이점이 일로 와. 이점이도 일로 와. 이점이도, 예, 일로 와.
용점이 일로 와.
카레도 일로 와.
용점아, 카레야, 일로 와.
카레 일로 와. 아니, 카레, 내가 카레, 카레 깎아줘라, 카레 깎아줘라.
카레야, 와.
카레 깎아줘라.
깎아 먹자.
누구? 저 사점이가.
자점아, 일로 와.
사점아, 일로 와. 용점아, 일로 와, 일로 와.
자기 하지마, 하지마, 자기야, 하지마. 어머, 문 닫고 나갔다, 문 열고.
사점아, 일로 와. 깎아.
용점아, 내가 할게, 이제. <laughs> 음, 다시 해야 되겠다. 일로 와. <laughs> 그래, 한 개씩 먹자. 깜숙이. 응. 여섯 개 다 할 수 있으니까. 저 용점이 저거는 혼자 왜 놀래갖고 난리. 깜숙이. 용점아, 카레야, 밥 먹자. 똑순아, 건강해. 어, 안 돼요. 자, 똑순이 생일 축하해요.
고구려.
<laughs> 건강해. 중성화도 해야 되고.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빠빠 먹자. 어, 이제 빠빠 먹이자.
이거 먹자.
똑가리 거.
똑순하자.
응? <laughs> 아이고, 입에 모터 달았는겨.
아이고, 예.
<laughs> 이종아. 어, 똑순아. 자잖아. 이렇게 귀엽게 있어, 없어? 응? 너무 귀엽잖아. <laughs> 아, 똑순아, 이거 이 사점일 거야. 제발 좀 부탁이야. 니 다 했잖아. <laughs> 똑순이. 사점이야? 아이고, 이뻐. 아이고, 땅땅. <laughs> 자, 이좀 <laughs> 일로 와, 용점아. 아이고, 이뻐. <laughs> 난리 났다. 어, 일로 와. 아이고. 사 점? 사 점? 용점아, 소심이만 없네. <laughs> 아이고, 이뻐. <laughs> 아이고, 바글바글이들. 어, 그래, 자. 용점아. <laughs> 아이고, 이뻐라. 용점아. <laughs> 아, 귀여워. 용용 용점이. 추루 먹고, 우리 용점이. 이거 한번 씌워볼까요? 꽃갈바리. 가자. 아이고, 이뻐. 용점아, 이거 먹자. 용점아. 어? 용점아. 어, 어, 용점아.
용점아, 일로 와. 아이고, 지. 용점아. 괜찮아, 용점아. <laughs> 용용 용점아. 똑순아, 절로 가. 용용 용점아, 용점아. 어, 어. 아따, 김똑강. 아이고, 저 소심이. 아이고, 저 소심이 생일 축하해, 소심아. 아이고, 아이고. 일로 나와. 일로 와, 용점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똑순아. 아이고, 우리 용점이. 보자, 어짜. 아이고, 풀어줄게. 용점이 생일 축하해요. 사랑해요. 깜순이도 하나 줄게요. 이건 또 누구예요? 아, 딸이들. 보글보글보글이들. 우리 집 카카 아저씨 고마워요. 애들 보살펴줘서. 아저씨. <laughs> 아유, 우리 아저씨. 귀여운 아저씨. 우리 카카 아저씨. 카카 아저씨도 축하해요. 아이고, 카카 아저씨 축하해요. <laughs> 아이고, 우리 아저씨. 아이고, 우리 아저씨. <laughs> 불편해. 아이고, 카카 아저씨. <laughs> 아이고, 불편해요. <laughs> 카레야, 고마워요. 하지마. <laughs> 우리 카카카 아저씨. 어, 엄마 빼줄게. 아이고. 우리 깜숙이 생일은 언제 해줄고, 엄마가. <laughs> 깜숙아, 엄마한테 와줘서 고마워요. 응? 애들 생일 잔치 할 때 우리 깜숙아. 아, 저 요물딱지, 요물딱지. 아, 나 니, 니 새끼들 저 하우스 위에서 뭐 아는 거. 깜숙아, 미동도 없어, 얘 깜숙이 엄마. 생일 축하바리. 우리 아그들 깜숙이 생일 축하바리 합시다. 응? <laughs> 아이고, 이쁜 바글바글이들. 똑순아, 똑순아, 니는 생일 했지? 생일 축하합니다, 아그들. 우리 용또미. 똑순아, 뭐하라? 사자마 축하해요. 내려와요. 우리 아그들 이쪼미.
아야, 아야, 우리 바글바글이들 첫돌 축하해요. <laughs> 바글바글바글이들. <laughs> 이뻐라. 어? 첫돌 축하해요. <laughs> 아, 저 잘라. 축하합니다. 땅또마. 알았어, 줄게. 아이고. 자, 빠빠 먹자. 일로 와. 개판이고. 개판이야. 무슨. 어, 땅또미. 우리 용종이. 카리야. 깡수가 기다려. 자재마, 밥 먹어야지. 자재마. 아이고, 보글보글 보글이들. 가, 아저씨요. 아저씨 발이요. 아빠 생일 해주기 힘들다. 일로 와요. 니 깜색 내 깜색 엄마 애기 놓는다고 고생했어요. 우리 깜순이 일 년 전에 고생했어요. <laughs> 아이고 이뻐. 고생했네 우리 깜순이. 아이고 이뻐.
<laughs> 니 깜색 내 깜색. <laughs> 고생했어요. 아이고, 다 먹었어요. <laughs> 진짜 빨라 빨라. <laughs> 아, 똑같이 똑같이 저 똑같. 야, 아, 저 똑같이 진짜. 아, 저 미친 개 저 진짜. 아, 우리 집 미친 개. 아, 진짜. 아, 미치겠다. 똑가라 힘이 안 빠져. 아, 아저씨, 아저씨 참으소. 우리 아저씨 참으소. 아저씨 열받았다. <laughs> 아, 아저씨 열받았다. 아, 저 짤 잘라. <laughs> 아저씨 참으소. 똑가리 대제. <laughs>
<laughs> 깜새가 못된 눈.